아, 진짜 존나 웃기네.
씨발, 이걸 녹화 안 해놨네. 족같네 진짜 게임.
<laughs> 아, 이거 녹화 안 했다고?
아, 이걸 녹화 안 했네.
<laughs> 진짜 존나 웃기네. 아.
이게 상현이가 한 방 못 잡아서 그래.
야, 맛있는 거 들어온다.
그래서 딱 잡고 상현이가 상현이가 잡겠자고? 잡았습니다. 못 잡았어.
없어졌잖아. 없어졌잖아.
이렇게 했는데 갑자기? 또 터져. 뭐야 이거?
응?
왜 나보고 있어? <laughs>
술이 던지 던져놨어? 컴퓨터잖아 이거. 예.
길이네. 딴 놈이 던진 거 아니? 얘 수류탄 안 들고 있는데?
폭.
어.
아, 들었네. 뭐야?
아니.
진자리에 다신디.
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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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
야, 다리, 다리, 차 소리 간다. 차 간다, 차 간다.
엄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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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폐.
내 앞에. 여기. 새끼 뭐야?
다 잡은 거니?
세 명이야.
안탄장 다 박아버렸고. 나이스. 막, 주댕. 야, 20번 잘하는디?
뭐야?
점수 다 따라하네. 아, 주댕, 여기, 여기.
피해 조심하고. 그래.
야, 안에 20번, 야, 안에 20번. 야, 이거 뭐야?
<clears throat> 상현 내가 살게.
가자.
바위에 붙었다.
뛴다.
아이, 투탑 주댕이.
아, 애매다.
잡았어, 밑에 잡았어, 주댕이. 나이스.
나이사. 총 없을걸?
이발, 쓰는 거
여기 있네. 아따, 씨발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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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좀 있으면 슬슬 가야 되겠네.
어디 가는디?
머리 자르러 간다고 했잖아 오늘.
아, 맞아, 11시 반에.
그런 것도 기억 안 하고 뭐해 상현아.
집중 안 하네, 집중. 아, 진짜 내가 항상 말했지, 상현아. 집중 좀 하라고.
잔소리는 씨.
<laughs> 좀 우리의 말 좀 씨발 좀 집중하면서 들으라고.
<laughs> 왜 갑자기 급발진하는데 씨발 하면서. <laughs> 아니, 쟤 못할 수도 있지.
우리도 사람이야.
<laughs> 아.
화나게 하지 마라.
<laughs> 그래서 오늘 우리 몇 시에 먹는다 그랬죠?
파새끼 진짜.
상현아,
아잉, 미안해.
여자친구가 말해도 그렇게 기억 못할 거야?
그건 아니지.
근데 씨발놈아 우리가 말한 거 기억 못하냐고.
<laughs> 아, 박진아 왜 이렇게 맛있냐 오늘. <laughs>
어? 내가 지금 배그가 안 돼서 기분이 안 좋으니까 한번 말해 딱딱 들어. 알겠지 상현아?
음. <laughs>
12시 조금 넘어서 먹는다 했어.
아, 알았어. <laughs>
가만 보면 상현이가 만악의 근원이라니까.
그건 그렇긴 해.
네, 그 정도라고?
<laughs>
네, 그 정도라고, 야. <laughs> 내가 그래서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? 예.
본인이 그 정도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너는 딱 그 정도인 거야.
<laughs> 뭔가 기분 나쁜디? 그렇게 말하니까.
아줌마 나 그 정도는 아니야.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? 딱 그 정도구만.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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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.
아.
<laughs> 미안.
그냥 지나가는데 때려버리네.
차 있다.
씨발.
상현이 면회 가방 내놔.
나 전파방해. 갑자기?
나 거 주자.
나한테만 그러는데. 나도 전파방에 쓰고 싶다고.
넌 안 돼.
왜?
너한테 아직 일러.
넌 우리말 안 들으니까.
<laughs> 씨발 이 새끼들. 나 <laughs> 아, 말이 안 나오네.
<laughs>
너 뒤끝 야무지구나.
우리 뒤끝 없어.
니가?
뭐 배가 나오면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그러는 거지.
<laughs>
아이씨. 왼쪽.
내 위쪽. 그렇지.
아홉 발. 이 새끼 뭐야?
또 있는데? 브리핑 좀 어디야?
바로 잡았어.
나이스.
너 몇 킬 했어?
4킬.
지랄. 니가?
지랄. <laughs> 지랄.
<laughs>
<laughs> 지랄. <laughs>
우리 근데 사녹으로 돌리면?
아니 빠참.
난 또 델리 나 못 깨게 씨발 사녹으로 돌리는 줄 알았지.
<laughs> 너 데일리 뭔지. 아까 차 타이어라.
이렇게 상현아 좀 눈치를 좀 챙겨.
<laughs> 계속 사녹만 나오길래 씨발 사녹으로 돌리는 줄 알았지.
혼자 대일 깼다고 사녹하지 말고 눈치를 좀 챙겨.
아니 계속 빠참 돌렸다고. 씨발년들아. 내 말을 안 듣는데.
<laughs>
네가 우리 말 안 듣는데 우리 왜 네 말을 들어내지?
<laughs> 나 새침대기래 박주댕.
내 위에 있다. 죽었다.
아, 하나 기절.
다운.
아, 하하. 아, 아, 아. 아, 아,
노란빛 다운.
오. 위에는 뭐임?
땡!
주머니 좌측에
다 컷?
바퀴, 끝이다, 끝이다. 여기 하나 더. 저 왼쪽에 있어.
뒤에도 있네.
딴 데도 쏘, 뒤에도 있는데?
나 돌아야 될 듯?
아, 후라이팬?
아!
아, 좆딸피! 떨어졌는데. 나이스. 아, 기절이네?
컷.
아, 왔다, 왔다, 왔다. 연막 안에. 바로 앞에.
다운.
뭐야, 잘하네. 확킬이야, 확킬.
우와, 개잘 막네. 나 소생킬 있어. 살긴.
어? 뭐, 살아나가지고. 3대1이네.
컷.
아니네, 1번 핑.
아파. 나무에. 파밍 끝내고.
온다, 발소리.
맞다. 보급, 보급.
보급.
바로 오른쪽. 셋 다.
하나 개피, 노란색 개피, 나이차.
끝.
야, 왜 엎드려?
어, 3명 같이 있다. 3명 같이.
아니, 위에. 파란 핑에 둘. 아, 저 노란 핑에 둘. 올라간다. 네 왼쪽으로.
라스트. 아닌가?
저기 밑에, 밑에, 밑에. 밑에 거 라스트, 밑에 거 라스트.
라스트.
나 피감다.
죽어라!
나이스!
나이스.
너네 개 잘하네. 그럼 이제 너무 그냥 스스로 너무.
나이스.
위에, 위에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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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알아, 알아.
우리 많이 멀어.
보섭이 뭘 따이?
뭐야?
아, 씨발, 이게 치여? <laughs> 존나 어이없네, 씨발.
뭐야 씨발.
집 들어간다, 이거.
집에 한 명 있고.
아니, 아까비.
나온다. 나온다. 나이스.
오.
나이스, 엣.
어.
26번?
잘하네.
수류탄 깠어.
나이스, 퍼플.
나이스.
아, 올라오는 거 봐야 돼, 주댕이. 왼쪽 따기 비해서 완전 돌았는지 안 돌았는지 몰라.
보고 있었어.
어디 갔지?
내 바로 앞에.
아, 확인 확인 확인. 기절.
나 너네 뒤에, 나이스, 기절.
아까 걔네다. 저기 근처 넘어서 잡은 애. Y자 B동
내 앞에! 뭐야, 이 새끼, 씨발.
나이스 나이스.
뭐야, 얘. 뛴다, 뛴다.
기절도. 야야야야야 야.
여기 나무.
아, 잡아, 잡아, 잡아.
끝, 나이스.
노란 핑 봐야 돼.
3명 남았어.
노란 핑 저기 끝이 3명이다.
노란색 3명. 그럴 듯.
다운.
요 바위 초록길 2대. 여기 살린다.
하나 드십시오. 드십시오.
확인.
제지.
나이스. 도치킨. 맞아, 바위. 대가리 한 대 맞았는데. 반피?
안돼, 성에 죽었어.
아, 박주댕 왜 안 살려? <laughs> 욕하고 싶다 진짜.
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존나 잘해.
<laughs>
아, 박사님 존나 못하네, 이거 진짜.
어, 주댕이 때문에 졌다. 씨발 2대 이걸 말리네.
아, 박사님 존나 개못해, 진짜. 이걸 줘?
어, 그러니까 내가 다 브리핑도 했잖아 내가.
아, 내가 다 잡아줬는데, 진짜.
내가 뭐 쏠디오 하는 것도 아니고 염병 에이.
아유, 못해 먹겠다, 얘랑. 아유.